안녕하세요. 멋진 인터넷 사용자 여러분. 화려함과 명성, 그리고 마이애미의 햇살을 만끽할 준비가 되셨나요? 구독 버튼을 누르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은 단 하나뿐인 셀린 파라치의 이야기를 공개합니다. 상상해보세요. 태양이 야자수와 키스하는 도시, 플로리다의 마이애미, 천구백구십칠 년 팔월 이십이일에 우리의 소녀 셀린느가 화려하게 등장했던 곳입니다. 네, 불의 별자리인 사자자리인 그녀는 그 이후로 패션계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마법 같은 마이애미에서 자란 셀린느는 도시의 활기찬 에너지를 받아들였고 그 열정은 그녀가 하는 모든 일에 반영됩니다. 그녀의 뿌리는 선샤인 스테이트에 있지만 그녀의 영향력은 그 경계를 훨씬 뛰어넘습니다. 이제 친환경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돈이 세상을 움직이게 하니까요. 셀린 파라치는 단순히 예쁜 얼굴이 아니라 비즈니스의 강자입니다. 마크스 앤 스펜서부터 메이시스, 프레모몬에 이르기까지 주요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그녀의 은행 계좌는 패셔니스타의 꿈, 정확히 말하자면 백만 달러에서 오백만 달러로 추정됩니다. 이 소녀는 자신의 열정을 수익으로 전환하는 방법을 알고 있으며 청구서를 쌓아 올리면서 스타일리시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모델의 해부학적 구조를 분석해 볼까요? 오 피트 칠 인치의 키에 오십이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자랑하는 셀린느는 우아함과 우아함의 전형입니다. 짙은 갈색 눈동자와 흐르는 듯한 짙은 갈색 머리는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니라 셀린느의 매력의 비밀 병기입니다. 하지만 모델이 된다는 것은 단순히 사이즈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모든 공간을 장악하는 것이 중요하며 셀린 파라치는 바로 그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그녀의 런웨이 게임은 강력하고 그녀의 화보는 전설적이며 기존의 미의 기준의 경계를 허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픽셀과 더블 탭의 영역, 즉 인스타그램을 빼놓고는 셀린느에 대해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이 소녀는 단순한 인플루언서가 아니라 트렌드 세터입니다. 비키니를 입고 해변에서 즐기는 일탈부터 화려한 일상을 엿볼 수 있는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그녀의 인스타그램 피드는 시각적 향연입니다. 셀린느의 모든 게시물에 팔로워들이 매달리는 가운데 셀린느는 인플루언서 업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란제리 촬영? 셀린느는 란제리를 잘 입습니다. 비키니 사진? 그녀는 사실상 이 예술 형식을 발명했습니다. 이 인스타그램 센세이션의 주인공은 전 세계인의 관심을 끌고 스크롤을 멈추게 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잠깐만요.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요. 셀린 파라치는 단순한 패션 아이콘이 아니라 한편의 멜로디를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유튜브 스타로서의 여정을 시작한 그녀는 이천십육 년에 핫 한 폭탄을 떨어뜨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분위기, 분위기, 전체 경험입니다. 유튜브의 디지털 무대부터 전 세계를 울리는 비트까지 셀린느의 음악 경력은 그녀의 예술적 재능을 입증하는 증거입니다. 이 소녀는 파이프를 가지고 있고 그것을 사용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녀의 가사는 스토리가 있고 뮤직 비디오는 그녀의 세계로 떠나는 영화 같은 여정이죠. 여기까지 모델이자 뮤지션, 다재다능한 보스베이비인 셀린 파라치의 눈부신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마이애미 여왕의 삶을 담은 이 여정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더 멋진 콘텐츠를 구독한 후 아래 댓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